하루의 시작을 커피로 시작하고 낮 동안 피곤하고 졸려 충전하듯 커피를 마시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진 것 같으신가요? 많이 잤는데도 피곤하고 몸이 회복되는 느낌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낮 동안 지친 몸과 뇌를 회복하기 위해 성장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 세포 회복을 도와 다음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몸을 회복합니다. 또한 2013년 미국 로체스터 의대병원 마이케 네더가드의 연구에 따르면 뇌 속의 glymph 시스템이라는 뇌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세척 메커니즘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 glymph 시스템은 논렘 수면, 깊은 수면을 할 때 활발해진다고 하며 glymph 시스템에 의해 청소되는 노폐물이 치매 유발 물질로 알려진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이 두 물질은 깊은 수면을 통해 적기 배출되지 않으면 뇌세포에 엉겨붙게 되고 쌓인 독성 물질들은 여러 신경장애를 일으키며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지력이 떨어지고 알츠하이머처럼 치명적이고 심각한 뇌질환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깊은 수면을 충분히 자지 못하는 분들은 피곤함뿐만 아니라 본인도 모르는 사이 인지능력과 기억력도 나빠지고 심각한 뇌질환까지 겪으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수면 시간은 충분했지만 수면장애인 수면무호흡증으로 인해 깊게 자지 못해 만성피로로 고통받다 수면 다인 검사를 통해 수면장애인 수면무호흡증이 원인임을 찾고 양압기 사용을 통해 수면무호흡을 치료하여 현재는 수면무호흡 지수가 0으로 수면시간 및 수면의 질인 깊은 수면시간까지 모두 계산하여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고혈압, 당뇨, 만성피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등 수면 문제로 인해 발생한 모든 질환을 해결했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경험한 가장 효과적인 깊은 수면 늘리는 잠 잘 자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의도치 않은 사이드 이펙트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주는 지식 전문 채널 사이드이펙트, 깊은 수면 늘리는 잠 잘 자는 방법 지금 시작합니다. 첫째, 자가진단 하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수면에 문제가 있다고 인지했을 때 하는 가장 큰 실수가 자기 스스로 판단하는 겁니다. 잠을 깊게 자지 못하는 것은 어떤 특정 원인으로 인해 나타난 현상임에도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지금 당장의 현상만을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 수면제에 계속 의존하게 됩니다. 저 또한 전문병원에서 수면 다인 검사를 통해 수면 무호흡이 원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기 전까지 숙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과 수면 유도제, 수면제도 먹어보고 매트리스와 베개도 비싼 걸로 바꿔보고 하다하다 안 돼서 침대 방향과 수면까지 따지는 등 풍수지리까지 신경 썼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수면 무호흡이었습니다. 수면에 문제가 있다고 의심된다면 자가진단하지 말고 수면 전문 병원에 방문하여 수면 다인 검사를 통해 전문으로부터 수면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숙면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수면장애 등 병적 원인에 의해 나타난 현상인데 원인을 스스로 잘못 판단하여 병원에서 검사를 받지 않고 자가진단하여 제때 치료받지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2017년 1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정도원, 이우진 등 교수팀의 연구자료입니다. 이번 연구는 대표적인 수면장애인 불면증과 폐쇄성 수면무호흡증과의 사망률 사이의 연관성을 밝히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1994년 1월부터 2008년 12월까지 서울대병원 수면의학센터에서 검사를 받은 총 4,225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수면장애로 인한 사망률과의 인과관계를 확인한 결과 불면증 환자 661명은 수면장애가 없는 군 776명에 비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8.1배 이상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심한 수면무호흡증 환자 925명의 사망률은 수면장애가 없는 군에 비해 3.5배 높았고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17.2배 높았습니다. 또한 2012년 미국 위스콘신 대학의 하비에르 니에토 박사 등 연구진은 코골면서 호흡이 자주 끊어지는 수면무호흡증이 암 위험을 촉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면 집단 연구에 참가하고 있는 1,500여 명의 22년간 조사 자료를 분석한 결과 수면 중 호흡이 끊기는 빈도에 따라 시간당 무호흡 횟수 5에서 14.9회는 암 사망 위험이 10% 증가했고 15에서 29.9회는 암 사망 위험이 2배 증가했으며 30회 이상은 암 사망 위험이 4.8배로 암 사망 위험이 10%에서 최고 약 4800까지 높아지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수면 무호흡증으로 산소가 결핍되는 일이 잦으면 암세포는 부족한 산소를 보충하기 위해 새로운 혈관 형성을 자극해 종양 형성 및 암세포 확산을 촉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깊은 수면을 하지 못하는 원인이 수면 장애로 인한 병적 요인이라면 제때 치료하지 않을 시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수면에 문제가 있다고 의심되시고 깊게 숙면을 취하고 싶으신 분들은 본인 스스로 자가진단하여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전문병원에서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자기 전 교감신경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사람은 흥분하거나 공포감을 느끼는 등 위급한 경우 최상의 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심장 박동수가 증가하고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이 증가하고 동공이 확대되어 어떤 위협으로부터 더 잘 보거나 잘 달리거나 더 분명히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 몸을 최상의 상태로 만듭니다. 문제는 이 최상의 상태를 자기 전에 만들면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 자기 전에 교감신경 버튼을 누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전에 해외 주식 어플을 켜 보유 종목을 확인했는데 크게 오르거나 크게 떨어지고 있는 경우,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겠다며 자기 직전까지 일을 하는 경우, 저녁 이후 늦은 시간 운동을 하는 경우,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거나 흥미있는 영상을 보는 경우, 반갑지 않은 연락을 받거나 SNS를 확인하는 경우 등 사람마다 자기 전 하는 행동은 다 다르지만 문제의 예시를 보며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우리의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원인은 대개 스마트폰에서 시작합니다. 스마트폰을 하느라 잠을 습관적으로 미루는 사람들이 불면증은 물론 우울, 불안 등 정신건강에도 취약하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2019년 11월 성신여자대학교 심리학과 서수영 교수 연구팀은 수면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슬립을 통해 잠자는 시간을 미루는 취침 시간 지연 행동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더 우울하고 불안하며 불면증 발병 가능성이 더 크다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연구진은 20에서 30대 성인 106명을 대상으로 수면 습관과 24시간 생활 습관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 습관적으로 취침 시간을 미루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자기 3시간 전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이 약 4.5배, 하루 평균 1시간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취침 시간 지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우울 수준이 25% 높았고 불안 수준은 14% 높았으며 불면증 위험군은 81.5%에 속하는 것으로 나타나 취침 시간 지연 행동과 수면 및 심리적 문제 간의 관련성을 밝혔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스마트폰을 보느라 늦게 잠을 자는 취침 시간 지연 행동은 규칙적인 생체 리듬을 방해하고 만성적 수면 부족을 초래한다고 합니다. 또한 우울 불안 증세와도 연관이 있어 현대인의 신체 정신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기 전 하는 행동 중 교감신경을 활성화하는 행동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깊게 잘 자려면 숙면에 좋은 행동을 하는 것에 앞서 숙면에 나쁜 문제 행동부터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셋째, 건강한 수면 패턴을 만드세요. 수면 전문 병원에서 수면 다인 검사를 통해 문제의 원인도 찾았고 자기 전 교감신경을 높이는 행동도 피했지만 자고 일어나는 시간과 수면의 양이 불규칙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주일에 5일 잘 자고 2일 잘 못 자면 잘 잔 것일까요? 휴대전화 배터리가 다 떨어지면 사용할 수 없듯이 사람도 자는 동안 몸과 뇌를 회복시키고 다음날 다시 사용해야 합니다. 수면 패턴이 좋지 않은 분들은 늦게 자서 더 자려고 하는 습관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생체 리듬이 깨지고 식사 시간 또한 불규칙하게 바뀌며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계속 늦어지기 때문에 수면 패턴뿐만 아니라 다음날 일상생활에도 큰 지장을 주게 됩니다. 그렇게 힘들더라도 건강한 수면 패턴을 만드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일어나는 시간을 고정하여 생체 리듬이 깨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적정 수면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개 7시간에서 8시간입니다. 어떤 이유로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늦어졌더라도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은 고정해놓고 그 시간에 일어나서 낮 동안 일상생활 중 피곤했다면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잠자리에 들어 수면 시간을 늘리는 방법으로 자신에게 맞는 적정 수면 시간을 찾고 건강한 수면 패턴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휴대전화가 방전되면 사용할 수 없듯이 사람 또한 잠을 자며 몸과 뇌를 회복하지 않고 정신력을 강조하며 몸을 밀어붙이면 남들보다 훨씬 먼저 죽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연구를 통해 확인되었으니 잠을 줄이고 정신력을 강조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 링크 사이드이펙트 잠의 중요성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소중한 가족 혹은 주변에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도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커피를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을 위해 영상 준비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의도치 않은 사이드 이펙트로부터 여러분을 지킬 수 있는 더 좋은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영상을 통해 의도치 않은 사이드 이펙트로부터 여러분을 지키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